전용기 의원이 헌재에서 뻔뻔한 답변을 하는 윤석열에게 팩폭을 했습니다.
이렇게 빨리 그 해제 요구안이 가결되면 우리는 이 가결된 거를 수용해서 바로 해제할 수밖에 없는데 계엄이 몇 시간이라도 좀 더 유지돼야 될 이유가 있다, 필요가 있다. 그러니 어떻게든 좀 막아볼 수 없냐, 저 방법이 있겠냐라고 상의를 하고 좀 어떻게 해봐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상식이지, 다짜고짜 전화해서 의결 정족수 안 되게 막어라, 끄집어내라 이런 지시를 어떤 공직사회에서 상하간에 이것이 가능한 얘기인지 저는 우리 재판관님들께서 상식선에서 이 문제를 좀 들여다봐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
전용기 의원, 상식선에서 바라봐서 좀 해설을 해주시죠.
지금 상식 없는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밖에 없습니다. 막말로 너무 화가 나는 순간 아닙니까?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건 다 틀리고 자기가 이야기하는 것만 맞다고 보는 거 아닙니까? 상식적으로 했다면 계엄을 할 필요가 없었겠죠. 그냥 국회 겁박하려고 계엄을 한번 했다는 사람이 지금 상식을 논의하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상식이 없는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 한 명밖에 없다. 그런 말씀 안 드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